이제 막 다이아몬드 베이비 골프장 CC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로비고요. 자, 남자 라카입니다. 라카에 한번 들어가 보죠. 깔끔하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사장을 한번 찍어볼까요? 저희밖에 없네요. 가방 정리를 하고 있네요. 네. 골프장 모형도입니다. 상당히 로스불이 비싸네요.
20만 동.
20만 동.
Yeah.
I see. US 달러?
$10 maybe.
$10? I see. 클럽하우스. 저희는 10홀부터 419야드. 지금 1번 홀에 한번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계시니까.
추 대표께서 첫 스타트로 한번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good shot! 오, 아주 잘합니다. 419야드가 되겠습니다. 페어웨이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추 사장님?
아, 예, 뭐, 이런 건 우리 한국에서 보던 그 이상으로 항상 이국 땅은 이국 땅입니다.
예. 예. 네, 아, 저쪽에 저 리조트도 있네요, 보니까. 그죠? 예.
Nice. 오.
아, 여기가 실력이 대단합니다. 지금 보니까 네 분이 다 on 됐습니다. 네, 아. 빠르네요, 공이. 여기는 파5, 파5 508야드. Good shot. 자, second shot.
골프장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아, 프로님, 지금 어떠세요? 지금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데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네요.
진짜 좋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예, 아, 여기 살고 싶습니다.
Nice. Good shot. 오, nice. 오케이.
자, 파3 137야드, 137야드가 되겠습니다. 해저드가 있고, 예, 생각보다 그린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17번 홀입니다. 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꽃도 있고. 파5입니다. 마지막 홀, 9홀 마지막 홀입니다. 18홀. 455야드, 450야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다시 후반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10번 홀부터 18홀까지 그에 대해서 총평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난이도가 좀 높나요? 어떻습니까? 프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재밌고 칠만합니다.
칠만합니까? 아, 예. 프로님이 좋다는데 뭐 무조건 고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18홀 돌고 나니까 그 특징이 뭐예요?
다이아몬드 베이는 나짱 시내에서 가장 근접한 곳으로 우선 근접성이 제일 좋은 곳이고 그리고 제일 최근에 만들어진 거다 보니 이제 가장 아름답게 잘 만들어졌고 비교적 이제 점수도 가장 잘 나오는 코스도 괜찮은 곳입니다.
네네. 예. 네네. 네. 아, 네네. 예. 예. 그리고 또 저기 여기 그 나트랑에 골프장이 3개 있다는데 그 3개 골프장이 이름이 뭐죠?
KNCC가 하나 있는데 KNCC는 공항 바로 옆에 있는 그렉 노먼이 직접 디자인한 해변가 안에 있는 그 골프장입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요.
빈펄랜드 안에 있는 빈펄 CC.
네네.
빈펄 CC는 들어갈 때 입장할 때 제트보트나 케이블카를 타고 입장을 할 수 있어서 섬 안에 있는 골프장으로 특이하게 경험하실 수 있는 가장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네. 아. 아, 예. 아, 예. 아, 네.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정말로 이 골프장이 생각보다 상당히 예, 그린과 코스라든가 이런 게 관리가 상당히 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